우와, 대박! 우한연구소를 지원한 국립보건원 이야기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에 비영리 연구기관인 에코헬스 얼라이언스 연구기관이 있고, 이 연구소에 지원된 연구자금이 중국 우한연구소에 지원되었으며, 우한연구소를 지원한 기간이 단발적이거나 일회성이 아닌 이천팔 년부터 코로나 기원설로 다투는 현재까지도 자금 지원이 계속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보건복지부 산하 연구기관이 어떤 목적으로 지원했을까요? 무엇을 연구하는지도 모르고 중국에 속아 자금을 지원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지금 문제가 된 코로나 유전자 변형 연구, 디엔에이를 변형시켜 특정 병원체의 감염성을 높이는 연구를 지원했습니다. 그런 연구를 하라고 자금을 지원한 것입니다. 에코헬스가 지원받은 연구자금은 무려 육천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우리 돈 칠백억에 달하는 금액이며 이 자금 중 많은 금액이 우한연구소로 넘어간 것입니다. 에코헬스 연구소 측은 문제되는 자금 사용에 언론의 논평 요청에 일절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응하지 않을까요? 미국 정부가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응할 수 없는 것이고, 중국과 관련된 코로나 문제임에도 에프비아이가 나서지 않고 보건복지부 감사팀이 나선 것입니다. 에코헬스 얼라이언스 연구소는 그동안 코로나십구 기원과 관련해서 미국 정부와 다르게 자연 발생설을 주장해왔는데, 자연 발생설 주장과 관련해 자연 발생설에 대한 정보와 문서를 제공해달라는 공화당 하원 의원들의 요청도 거부했습니다. 비영리단체인 연구기관이 중국 우한연구소를 지원한 것이지 미국이 지원했다고 보기엔 억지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듯합니다. 에코헬스는 국립보건연구원에 등록된 연구기관이며 세금으로 연구자금을 지원받아 운영되는 곳이고, 보건복지부에서 정기적 감사를 받는 정부가 원하는 연구를 대행해주는 연구기관입니다. 세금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사업 목적, 즉 어떤 사업을 할 것인가, 사업계획, 어떻게 사업을 수행할 것인가, 타당성, 사업수행 피피티를 받아보고 보건복지부가 연구진행을 맡긴 연구기관입니다. 중국 우한연구소에 자금을 지원하고 그 자금이 어떤 연구에 쓰이는지 모두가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트럼프가 우한이라는 연구소를 특정해 그곳에서 바이러스가 나왔다고 주장한 것에는 이런 이유가 숨어 있었습니다. 코로나는 자연계에서 볼 수 없는 유전자 변형 바이러스 조각을 가지고 있다. 이 유전자 변형은 중국 우한연구소에서 만들어졌다. 중국 우한연구소에서 변형된 코로나를 만들고 실험하다가 실수이든 고의이든 유출이 되었고 중국이 이를 초기에 공개하지 않아 현재 지구촌에 재앙이 왔다. 이천이십 년 미국의 코로나가 창궐하기 시작하자 트럼프는 이 내용을 강도 높게 지적했고 더블유에이치오를 중심으로 다국적 연구진이 우한을 방문해 코로나 기원조사라는 것까지 실시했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뉴스가 오늘 보도된 것입니다. 미국의 보건복지부 감사실이 최근 감사를 벌이는 곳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산하 국립보건원이라 불리는 엔아이에이치를 집중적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에른스트 공화당 상원의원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코로나의 기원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자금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알아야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국립보건원 산하 연구기관인 에코헬스 얼라이언스는 코로나십구 진원지로 알려진 우한연구소에 수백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연구소에서 진행되는 기능 획득 연구를 지원하기 위해서 지원하고 있는데, 기능 획득 연구란 바이러스의 디엔에이를 변형시켜 특정 병원체의 감염성을 높이는 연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다시 살펴보면 중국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연구소 인근 야외 시장에서 박쥐 등 전염된 야생동물 거래를 통해 인간에게 전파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미 정보 전문가들은 연방정부의 자금 지원을 받은 에코헬스라는 연구소에서 지원한 중국 우한연구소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이 주장했던 것처럼 우한연구소에서 고의적이든 실수이든 인위적으로 개조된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왔고 그 바이러스를 탄생시키라고 미국이 이천팔 년부터 자금을 지원해왔다는 것입니다. 더 명확히 말하자면 우한연구소에서 무엇을 할 것인지 사업 목적을 정한 것이 미국이고 이 연구에 팔 개 국가가 관여되어 있고 그 목적을 수행할 연구 자금 중 가장 많은 자금 지원을 미국이 한 것입니다. 이런 결과를 원했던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통제하지도 못하면서 이런 실험들을 미국이나 중국이나 흔히 강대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은 왜 하는 것일까요? 세상에 나오지 않았으면 좋았을 코로나가 이미 세상에 나왔고 수많은 사람이 죽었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주한미군 기지에서도 탄저균 등 이런저런 실험을 하고 있다는 것, 전세계 미군 기지에서 이런저런 생화학무기 실험을 하고 있다는 것, 자연 발생이 아닌 우한연구소에서 인위적으로 기인한 결과라면 미국을 포함해 우한연구소를 지원한 팔 개 국가 모두 중국보다 책임이 덜하지 않습니다. 우한연구소에 자금을 지원한 에코헬스에 사단이 난 지금에 와서 미국에서 보건복지부 자금 지원을 끊는다 해서 전세계가 지금까지 겪었고 겪고 있으며 언제까지 겪게 될지 모르는 이 고통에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미국이든 중국이든 어느 나라든 사람을 죽이는 이런 연구가 중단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바이든이 취임하고 나서 외교를 통한 미국 영향력 복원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외교가 아닌 미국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일본을 확실한 반중국 국가로 만들었고 대한민국을 지 세븐에 버금가는 국가로 인정하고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현실에 기반을 둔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나토 전략회담, 지 세븐 정상회담, 러시아와 정상회담, 중국과 대화하기 위한 기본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바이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원하든지 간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미국은 감당할 자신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란도 중국도 러시아도 그 수모를 당하면서도 미국과 단교하려는 나라가 없습니다. 우리도 미국과 멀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미국과 세계가 인정하는 만큼 의견을 내고 주장을 해야 할 필요가 있고 지 세븐에서 보았듯 일본 스가요시 총리는 올림픽 지지만을 원했고 한국 문재인 대통령은 세계 방역의 중심에 한국이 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나 주요국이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자격이 있으니 내가 하겠다는 주장을 했고 백신 제약사 씨이오들이 찾아왔고 지 세븐 국가들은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국격이 이러한데 임기 마지막 해인 것이 참 아쉽습니다. 힘을 내기 쉽지 않은 기간이지만 남북의 여러 문제, 한미 간의 여러 문제에서 남은 임기 동안 지치지 말고 주장해 주길 희망하고 부탁드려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